안녕하세요. 폭스짐TV 트레이너 단하나입니다. 자, 오늘도 고도비만 프로젝트 우리 써니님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우리 써니님 그동안 잘 지내셨어요?
네.
네. 자, 이제 날씨가 정말 많이 더워졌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하체에 막 부종도 많고 솔직히 고도비만이신 분들이나 좀 무릎 아프신 분들 같은 경우는 앉아서 뛰어서 하는 게 너무 아직 힘들다. 그나마 써니님이니까 하는 거 아니냐 이런 저한테 디엠도 많이 오기도 했어요. 자, 그래서 앉아서 하는 동작은 제가 예전에 근력팀들이랑도 많이 했지만 고도비만 분들이 앉아서 종아리 라인, 다리, 하체, 그리고 허벅지 안쪽 다 되게끔, 특히 우리 고민이시잖아요. 아까 하체에 고민이 많으시잖아요. 그렇죠?
네.
하체에 하체 비만이시거나 이렇게 부종이 안 빠지고 또 운동하기가 또 무릎 아파서 힘드신 분들도 충분히 할 수 있는 그런 동작, 오늘은 타바타 형식이 아니라 제가 약간 이렇게 피티 형식으로 알려드리듯이 오늘 동작 몇 가지 동작 알려드릴게요. 자, 맨 처음에 의자에 이렇게 앉아주시면 되세요. 이렇게 등 뒤가 뻥 뚫려 있는 의자나 뭐 뒤에 있어도 상관없거든요. 편안한 의자에 앉아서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의자에 앉으셔가지고 손을 약간 뒤로 약간 잡을게요. 뒤로 잡아서 제일 중요한 거 저희 동작에서 다 오늘 까치발로 세울 거예요. 자, 무게 중심을 의자에 앉아있기 때문에 까치발로 하셔도 충분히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까치발로. 자, 근데 이게 만약에 내가 집에서 그냥 어, 맨 발바닥에 까치발 하면 좀 힘드실 수 있거든요. 그리고 집에서도 실내 운동화 정도 신고 해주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자, 까치발을 이렇게 한 상태에서 자, 무게 체중은 팔은 의자 등 뒤로 돌려서 하나씩 올려볼게요. 원, 반대, 투, 쓰리, 그렇죠. 포, 까치발로 내려, 내려놓는 거예요. 식스, 세븐, 에잇, 계속 투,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이제 두 번. 원 and 후, 투 and 후, 쓰리 and 후, 포 and 후, 파이브, 후, 식스, 후, 세븐, 후, 에잇, 후! 잘하셨어요. 어떠세요?
안 올라가.
<laughs> 안 올라가는 게 이게 복부 때문에 약간 그런데 무게중심 뒤로 하고 최대한 올릴 수 있는 만큼 이때 복부를 같이 만다는 느낌으로 하시면 좋아요. 그리고 영양가 많이 안 올리셔도 돼요. 조금 올리셔도 까치발로 내려놓으시면 좋아요. 자, 그 상태에서 이제 뒤꿈치를 이렇게 flex 해갖고 내려놨다가 다시 까치발 반대쪽 뒤꿈치 까치발, 그렇죠. 쭉 포, 후, 파이브, 후, 식스, 후, 세븐, 후, 에잇 계속 갈게요. 원, 후, 투, 후, 쓰리, 후, 포, 후, 파이브, 식스, 세븐, 후, Eight, two. 잘하셨어요. 자, 그 상태에서 우리 자, 이제 까치발로 와이드로 벌릴 수 있을 만큼 벌릴 거예요. 어우, 잘하셨어요. 자, 그 상태에서 우리 개다리 춤추듯이 안쪽으로 모았다가 무릎을 바꾸자 다시 벌릴게요. One, 후, two, 후, three, four, five, 좋아요. Six, seven, eight, 계속 two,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하신 다음에 자, 힘드실 거예요 이제. 자, 무릎을 와이드로 딱 당겨볼게요. 시작. One, two, 그렇죠. Three, four, five, 힘내세요. Six, 옆구리, seven, eight, two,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잘하셨어요. 자, 그 상태에서 마지막 동작 요렇게 안쪽 약간 런지 느낌처럼 나게 했다. Two, two, 후, three, 후, 까치발 유지, four, 후, five, six, seven, eight. 계속 해볼게요. Two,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two. 자, 이제 다 덜렁덜렁 튕길게요. 자, 이제 까치발에서 워킹 하듯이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two, two, three, four, five, six. 계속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two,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어떠세요? <laughs> 진짜 빵 터지네. 우리 써니님 보면 내가 기뻐. 열심히 하는 모습, 근데 힘들어하는 모습에 약간 제가 약간 나쁜가요? 좀 쾌감이, 왜냐면 운동을 일단 하고 있다는 게 <laughs> 중요한 건데, 자, 이거는 상체가 뭐 무게중심을 느끼지 않고 의자에 앉아있기 때문에 그렇게 힘든가요? 혹시?
네.
아, 힘드시대요. 힘드실 수 있지만 무릎이 아프신 분들도 좋고요. 고도비만 분들도 하체 단련 운동을 같이 할 수 있어요. 그리고 까치발을 들면서 종아리, 비복근과 발목 라인까지 스트레칭 되고 약간 이완되면서 굉장히 운동량이 높거든요. 자, 연결해가지고 제가 카운터로 <laughs> 한번 해볼게요. 자, 맨 처음 동작 준비. 다리 하나씩 드는 거 시작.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이제 두 번. One and 후, two and 후, three and 후, four and 후, five 후, six 후, seven 후, eight 후. 자, 이제 뒤꿈치 one, 쿵, two, 후, three, 후, four, 후, five, six, seven, eight. 계속 two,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Two 그대로 벌리시고, 자, 앞으로 무릎까지 왔다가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계속 two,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자, wide로 누를게요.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계속 two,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한쪽 다리 모아서 one, 후, two, 후, three, 후, four, 후, five, six, seven, eight. 계속 two, 후, two, 까치발, three, 후, four, five, six, seven, eight. 자, 딸랑딸랑 왼쪽 튕긴 다음에 자, up, up and down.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two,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좀 즐거워해 주세요. <laughs> 자, 힘드셨어요 오늘도? 야, 오늘도 우리 써니님은 힘드셨지만 또 뿌듯함도 있으실 거예요. 자, 우리가 하체에 되게 고민이 많잖아요. 그리고 무릎 아프신 분들, 제가 예전에도 뭐 무릎 아플 때 뭐 힘든 영상 같은 거 올렸는데 앉아서도 충분히 내 몸을 활용해서 운동이 된다는 거. 그래서 이 동작은 허벅지 안쪽으로 종아리, 발목 다 운동이 되거든요. 그래서 업무하시면서 맨날 앉아있다가 이게 다리 좀 부종에 운동하고 싶으신 분들은 같이 써니님과 함께 고도비만 프로젝트에서 함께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써니님 다음 시간에 또 강력한 운동 해봅시다.
화이팅!
화이팅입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날게요.